물론 예습 선행하면 도움이 되는 아이들도 있죠. 근데 보통 평범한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어차피 앞에 배운 것도 모르는데 그 뒤에 걸 어떻게 해? 라고 느낍니다. 특히 내가 어렵고 부족한 과목일수록 이미 그 아이는 그 과목에서 배우면서 봐도 모르겠고 문제를 풀어도 계속 틀리는 실패 경험을 이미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이런 아이들한테 다시 또 어렵고 버거운 예습 선행만 강요하면요, 아이들은 계속 그 과목을 회피하고 미루는 선택을 할 겁니다. 대표적으로 그런 상황이 뭐예요? 예습하러 학원은 가는데 막상 학원에서는 집중 못하고 딴짓하고 진짜 억지로 앉아만 있다가 오는 겁니다. 왜냐면 그 아이 입장에서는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안 되고 따라가기가 어려우니까요. 근데 만약에 그런 느낌과 마음이 계속 누적되는 방학을 보내면요, 진짜 그런 아이들은 방학 끝나고 상태 더 나빠질 겁니다. 학기 중에 그 후과는 계속 이어질 거고요. 그래서 제대로 된 방학 공부의 첫 목표 일 번은요, 예습이 아니라 성취를 쌓는 거고요. 자신감을 회복시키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 회복하려면 뭘 해야 돼요? 문제를 파악하고 그 문제 부족한 것부터 채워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예습 선행이 아니라 지난 학기, 지난 학년 복습이 일 번입니다. 예를 들어 이 차 방정식이 안 되는 애들은 일 차 방정식부터 다시 공부해야죠. 내가 부족한 것부터 채워야 뒤에 예습을 하더라도 그 내용이 머리에 들어오고 이해가 되겠죠. 이게 좀 돌아가는 것 같아도요, 결국 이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.